오늘은 율북이와 함께 로블록스의 주라는 게임을 해볼 것입니다. 뭐 대충 열쇠 찾아서 얘들 뭐 탈출시켜주면 되는 걸로 압니다. 저는 왜 이런 곳에 있을까요? 왜 점프가 안 되노 이거? 자, <laughs> 전 이 게임을 해, 해, 해봤습니다. 어, 뭐야 이거? 율북이는 또 죽었군요. 또 죽은 건 아니고 그렇게 말한 겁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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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열쇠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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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렇게 숨을 수가 있고요. 하야! 오케이, 열세 개 하고 이 열쇠로 뭐 탈출시켜주면 됩니다. 하야! 오케이! 뭐야 이거? 강아지가 있어요. 이게 살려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삼십, 삼십 초 안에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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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저 뭐라고 멘트 쳐야 될지 모르겠어요. 뭐야, 빛나는 거 뭐야? 오, 열쇠 나이스. 오, 초록색 방에 여기에? 나이스. 어, 나는 왜 허탕만 집을까? 생각을 해봤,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운이 없는 것 같아요. 예. 으, 나 운이 없어. 나는 운이 없어. 어, 뭐야? 와, 탈출시켜줬다. 완전 좋아. 와. 와. 오, 와, 기분이, 어, 좋은 건 모르겠지만 아무튼 탈출시켜줄 수가 있어. 탈출시켜줄 수가 있어. 님 뭐야? 탈출 좀 하겠다는데. 자, 오늘도 달리네요. 들어가자. 아, 뭐야 이거? 상자를 어, 바로 부실 수가 있어요. 갑자기 왜 추격전이 나오지 이거? 이렇게 상자를 발로 차가지고 없애, 부셔버릴 수가 있어요. 와, 이 세상에서는 제가 강한가 봐요. 예. 로보, 로블록스 세상에서는 뭐 싸움을 잘하네요. 현실이었으면, 제가 현실이었으면은 저거 못 보셨어요. 예. 다음 시간에 계속 이 화에 계속 띠용. 뭐예요, 뭐야 이거? 여, 여기서 끝나.